그러나 너를 사랑하면 할수록 나는 너무도 많이 울어야 했어. 너를 향한 아름답던 나의 사랑 슬픈 영화처럼. 대리운전의 대명사 1600-3333 트리콜 대리운전과 함께하는 KNN 교통정보입니다.
오후 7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 시각 도로 위로는 퇴근길 차량들 몰리면서 반대 흐름 이어지고 있는데요. 먼저 광화문로 경남 방면 신덕에서 백양터널 요금소 진입하고 힘든 모습이고요. 부족한 충전도로 3분에서 5분의 시간 양방면으로 시내 주변과 복합단지로 구간을 나가고 있습니다. 대형로 영조고개차로에서 부산계단 진입하고 시내대기 주춤한 모습이고요. 마주오는 낙동대로 서대신교차로에서 동대신교차로 쪽으로 지체되고 있습니다. 낙동대로 하남교차로에서 하남교차로 구간으로 신호 두 번이 필요하고요. 북구 만덕대로 동해 방향으로도 가운데 신호대기 지체 흐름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번호로 외곽 방면으로는 문현 나들목 이전부터 반환터널 쪽으로 밀려지고 있습니다. 대리운전의 대명사 1600-3333 트리플 대리운전 제국 KNN 교통정보 정혜진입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건강을 위한 정기검진, 자동차도 정기점검이 필요합니다. 5,000km 주행 시에는 엔진오일, 에어필터, 오일필터 교환, 2만 km 시에는 브레이크액, 구동액 교환을 해줘야 합니다. 타이어는 10,000km마다 수명 연장과 성능 향상을 위한 교체 교환이 필요하고 4만 km 이상 시에는 안전을 위해서 점검과 교환을 꼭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동차 정기점검, 많은 낭비하면 사람도 자동차도 건강할 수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유통혁신으로 타이어도 렌탈하는 넥센타이어가 함께합니다. 2759 수만여 명의 비화와 문서를 기록한 지금은 우주의 탐사를 공간 중에서 비극 비행할 페이지에서 구경계도 양국의 전쟁과 특성 연구를
시속 99.5km, 양산 85km, 서울 2.8, 정부 1.5, 과천 6.7km, 부산 김해 양산 552 도착 7시 5분.
진해가 7시
한시선후 시작할게요. 유승우의 이후.
약 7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받아줄 사람 너야. 너만 보면 내 볼이 다
부끄러 심심했던 순간이 다시 끌어
약 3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남자들 이해 안 할래 나만의 여자.
잠시 후 시속 100km
다시 보고 싶은 너 사랑해요. 그 표현도 모자라 지금도 하는 내 가슴 우리가 함께 날들 두 손 잡은 설레임 내 소원 내 소원 내 소원.
유승우의 유후 듣고 왔습니다. 자, 하이힐 3부가 시작이 됐고요. 3부에서는 하이힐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첫 코너, 그 남자 그 여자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열띤 토론을 펼쳐야 돼요. 한 연애 주제를 가지고 그 남자의 입장, 또 그 여자의 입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거든요. 제가 오늘 굉장히 떨리는 게 저의 대선배예요. 정수영 아나운서와 함께 제가 오늘 할 거를 굉장히 떨려요. 어떡하죠?
마이크 열린 거예요?
네, 열렸어요. <laughs> 저는 그런 얘기 안 하고 그냥 확 열어버리거든요.
아, 잘한다.
네. <laughs> 놀라셨죠?
오랜만이에요, 아무튼. 네.
그러니까 저희 하이힐에서는 처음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저는 뭐 계속 이제 차 안에서 자주 듣곤 했는데, 예, 이렇게 이제 직접 게스트로 참여하는 건 처음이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제 클릭투데이 DJ 시절 때, 그때 이제 정수진 씨가 활발히 활동을 했잖아요.
아, 정말요? 네. 맞아요. 리포터로 뭐였죠? 취재였는데, 그쵸?
그렇죠. 예.
네. 리포터 현장 취재.
예.
맞아요. 네.
그때 이제 뭐 인연이 돼서 계속 하다가 제가 이제 또 한동안 라디오에서 좀 자취를 감췄었고, 예.
그렇죠. 네.
수진 씨는 라디오에서 아주 대성을 하셨고,
<laughs>
그래서 이제는 뭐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됐어요.
아니요. 대성은 아니고 소성 정도까지.
에이, 대성이지.
아유, 저 소성. 아, 그래요?
예.
<laughs>
아니, KNN 프로그램 하나를 위치할 정도면 대성한 거예요.
아, 정말요? 제가 대성한 거는 진짜 선배님과 같이 연애 이야기를 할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해봤겠습니까? 남자 이야기, 여자 이야기 하고. 아, 정말 이런 거는 정말 사적으로 해야지 더욱더 친하게 할 수 있지만 일단은 깊은 이야기는 우리 광고 듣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일성건설이 만드는 해운대 위의 해운대. 상상해 보셨습니까? 제2센텀시티와 동래 학군의 혁신 중소형까지. 일성건설이 선사하는 더 높은 해운대 life를 만나보십시오. 해운대 센텀 트루엘 10월 오픈 예정. 1522-2226 일성건설.
멋있다.
고급스러운데?
특별해. 새로워.
이 모든 단어가 당신을 말합니다. 이 모든 단어가 갤러리 안경을 말합니다.
갤러리 안경을 선택하는 순간 당신의 얼굴은 달라집니다. 갤러리 안경으로 당신만의 감각을 올리세요.
갤러리 안경.
처음입니다.
마산 최대 4,300여 세대 분양 아파트.
반했습니다.
교통, 환경, 교육 프리미엄까지.
사랑합니다.
구조가 튼튼하고 생활 공간이 편리한 창원 월영 부영 아파트. 문의전화 055-24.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